예, 오늘은 휴일, 일요일 예약 시공입니다. 어젯밤에 좀 비가 많이 오더니 오늘 좀 그쳤네요. 작업할 차량은 W212 정기형입니다. 여기 보시면 순정 모니터예요. 4.0이죠. 영상이 사각으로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C라고 표시되어 있죠. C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는 4.0이에요. 지금부터 4.0 안드로이드 모니터 후방 카메라 작업 해볼게요. 구입해 오시는 제품들은 일단은 간이 테스트를 꼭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중간에 완벽하게 다 하고 마무리하면 만약에 꽉 나오면 다시 덮어야 되잖아요. 그래도 다 덮어드리는데 혹시나 문제가 생기는 거에 대해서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작동이 안 돼도 기본 공임만 받고 덮어드립니다. 다른 곳처럼 전체 비용을 다 받진 않아요. 자, 지금 화면이 깨지죠? 이 차는 후방 카메라가 순정이 아니기 때문에 카메라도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카메라가 전환이 되는지. 그 다음에 나머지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 다음에 4.0 들어가 볼게요. 팩토리에서 1314. 다른 거는 지금 안 만져도 될 것 같고, 카 디스플레이 가서 지금 몇 번이죠? 18번 맞춰져 있나 본데요. 그죠? 18번에 맞춰져 있으니까 이걸로 맞춰보죠. 4.0에 하프 스크린. 네, 맞았네요. 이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 한결같은 시공을 하려고 노력하는 캡틴홍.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차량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소음이 날 만한 부분들도 이렇게 흡음 패드로 한 번 더 마무리합니다. 이게 쇠나 플라스틱 부분이 있어서 배선이 닿으면 소음 방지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제 마감재 조립했죠? 배선도 깔끔하게 정리됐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모니터를 조립해 볼게요. 네, 벤츠 E클래스 글러브박스 덮으려고 보니까 여기가 끊어져 있죠. 이거는 이제 중간에 사용하면서 끊어진 것 같아요, 배선이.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색깔은 우측이 녹색, 왼쪽이 갈색.
이렇게 꼽히네요. 이 방향으로. 끊어진 단자 부분 찾아가지고 배선 다시 심어서 이렇게 연결했어요. 네, 이렇게 다 다시 껴지죠. 잘 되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오늘은 휴일 예약 시공. 이제 비가 거의 다 그쳤네요. 근데 지금 북한산은 아예 안 보이네요. 그죠? 어플 두 가지 쓰는 방법은 여기 박스 두 개 겹쳐있는 아이콘 누르시고요. 아이콘을 눌러요. 티맵에 대한 아이콘을 누르면 화면 분할 하나 차고, 나머지는 그 어플을 누르면 이렇게 반반 차는 거죠. 벤츠 E클래스 휴일 예약 시공입니다. 지금 유튜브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하고 있고요. 핸드폰으로 핫스팟 열면 이렇게 데이터가 연결되면 부채 모양이 생기죠. GPS도 수신을 체크하면서 고정했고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필요한 어플들을 설치, 업그레이드 다 완료했습니다. 네, 다 했네요. 계정 지울 때는 안드로이드로 가시고 계정이라고 있습니다. 지우시면 돼요. 지금 시간이 24시 이렇게 표시되죠. 시간을 네트워크 시간대는 그냥 표준 시간대로 바꾸고 24시간 형식을 하면 이렇게 오후 나눠집니다. 오전 오후로. 이렇게 해서 4.0 순정 오디오 화면 다 연동되죠. 음악 어플을 다른 어플로 사용을 원하시면 설정에서 시스템, 음악 앱, 비디오 앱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이제 동영상이라고 있죠. 여기를 눌렀을 때 그냥 유튜브가 나오게끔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는 디지털 계기판 모드고요. 후방 카메라, 기존에 사용하시던 카메라가 다 연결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 휴일 예약 시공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 캡틴홍은 내일 월요일날 푹 쉬고 또 화요일날 한결같은 시공을 위해서 컨디션 조절을 해볼게요. 지금까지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